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안녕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구월 십칠일 금요일 오늘의 큐티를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시작! 구월 십칠일 금요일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 반짝반짝 말씀 읽기. 내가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된다 하더라도 나는 겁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든든하게 보호해 줍니다. 쫑긋쫑긋 말씀 나눔. 목자가 양을 돌본 것처럼 예수님도 다윗을 돌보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무서운 곳을 지날 때도 힘든 일을 겪을 때도 겁나지 않았지요. 이처럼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돌봐주세요. 나는 언제 겁이 나나요? 겁이 나서 눈물이 찔끔 났던 일을 가족과 함께 이야기해보아요. 말씀 따라 으쌰으쌰. 우리 친구들 큐티플 에이알 랩으로 아래 그림을 비춰 오늘 말씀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뭐 재밌는 일 없나? 어, 양순아, 저기 산골짜기엔 뭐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니? 어, 아, 양돌이 오빠, 목자님이 저곳은 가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너도 겁쟁이로구나. 이 오빠가 다녀와서 얘기해줄게. 목자님에겐 비밀이다.
어린 양 한 마리가 또 길을 잃었구나.
저는 길을 잃지 않았어요.
어, 두려워 떨고 있군. 얘야, 늑대가 너를 찾고 있어. 어서 도망치거라. <laughs>
목자님, 어디 계세요? 목자님, 제가 잘못했어요. 양순아, 친구들아, 어디니? <laughs>
양돌아, 어디 갔었니? 한참을 찾았단다. 어디서 넘어지겠냐? 아, 마음이 아프구나. 나와 함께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자.
목자님 말을 듣지 않아 죄송해요.
아이고, 우리 양돌이 혼자서 무서웠지? 뭐가 가장 무서웠니?
어두운 골짜기를 지날 때 정말 무서웠어요.
아이고, 하진아. 어떤 상황에도 내가 함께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렴. 나는 너의 목자란다.
예수님 최고! <laughs>
두 손 모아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았나요? 캄캄한 밤에 혼자 잘 때 너무 겁이 났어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기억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가 갑자기 두렵고 겁이 나는 순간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런 순간에 우리 주님께 한번 기도 한번 드려볼래요? 그러면 우리를 지켜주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실지도 몰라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파이팅!